최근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설문을 했는데 설문 결과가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최근에 가장 잘했다고 생각한 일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무려 72%의 설문 대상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없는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이 사람들이 목표가 없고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목표와 의지를 끌고 갈 환경이 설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게 문제죠.
환경 설정, 동기부여와 뚜렷한 목표를 설정하면 되는 거 아니야?
동기부여를 해라, 확실한 목표를 설정해라와 같은 애매한 해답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스테디셀러 행동경제학의 교과서인 넛지를 참고해 마음먹은 일은 무조건 해내는 사람, 슬럼프에 빠지더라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루면 박차고 일어나는 사람이 되기 위한 5가지 환경 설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성공하는 수험생들의 대부분은 아마 무의식적으로 이 방법을 쓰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몇 가지 방법을 쓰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환경 설정 제1원칙, 동선 단축. 자, 먼저 다이어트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살을 빼는데 필요한 요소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식단 관리. 두 번째, 운동하기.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매 끼 뭘 먹을지 고민하고 매 끼마다 직접 요리를 해야 되며 헬스장에 한번 가려면 씻고 운동복도 갖춰 입어야 하고 집에서 적어도 20분이 걸리는 헬스장을 다닌다면 미친 의지력이 있는 사람이 아닌 한 실패할 확률이 90% 이상이죠. 그런데 만약 내가 간단히 해동만 하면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을 먹으며 집 앞 3분 거리 헬스장에 가서 헬스장에서 주는 운동복을 입고 운동을 하도록 환경을 설계한다면 다이어트에 성공할 확률이 적어도 70%는 될 겁니다. 공부를 하는 수험생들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해요. 집 앞 3분 거리 독서실에 다니고 매일 간단한 도시락을 먹으며 씻지 않아도 독서실에 갈 수 있는 털털함을 갖춘 수험생이 합격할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집과 1시간 거리에 있는 학원에 가서 점심시간만 되면 뭘 먹을지 고민하고 학원에 있는 이성 친구를 신경 쓰며 한껏 꾸미고 가는 수험생이 합격 확률이 높을까요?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환경 설정 제2원칙, 동선 고정. 자, 이제 동선을 단축시켰다면 동선을 고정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동선을 고정시킨다는 말은 특정 시간에 반드시 고정된 장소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수험 생활을 할 때는 세 가지 고정 동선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 동선, 오전 9시 독서실. 오전 9시에 반드시 독서실에 가기 위해 핸드폰 알람을 오전 9시에 맞춰놓고 독서실 책상에 올려놓고 왔어요. 이거 내일 9시 전에 와서 안 끄면 난리가 나니까 아침에 눈이 번쩍번쩍 떠지죠. 두 번째 동선, 오후 3시 헬스장. 3시에 헬스장으로 동선을 고정한 이유는 일단 3시쯤 되면 집중력이 고갈돼서 책상에서 도망가고 싶어. 그래서 헬스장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헬스장으로 간 이유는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면 마치 오전의 집중력으로 다시 세팅이 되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동선, 오후 6시 독서실 총무석. 공부를 하다가 매번 무너지는 시간이 저녁 먹고 나서 오후 6시에서 7시쯤이었어요. 이때쯤 되면 아, 오늘 쉬고 내일 할까? 라는 생각이 너무 들었는데 그때 독서실 총무를 하면서 그냥 독서실에 어떻게든 앉아있게 하는 거야. 저녁 6시부터 새벽 1시까지 이게 쌓이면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누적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고정적인 동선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러면 댓글에 한번 공유를 해주세요. 환경 설정 제3원칙, 불완전함을 인정하기. 처음 수험 생활을 할 때 지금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게 분 단위로 생활을 했었거든요. 지금부터 3분만 쉬고 52분부터 공부한다. 밥은 지금부터 20분 내로 먹고 온다. 이런 식으로 몸을 혹사시키는 거죠. 이렇게 분 단위로 강박을 가지고 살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오늘 20분만 낮잠을 자려고 했는데 모르고 1시간을 자버렸어. 이러면 기분이 안 좋아지면서 그날 공부를 아예 놓아버려요. 여기서 문제는 그날 하루만이 문제가 아니라 내일도 어제 공부를 망쳤다는 생각 때문에 공부를 안 해버리거든요. 슬럼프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불완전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낮잠을 한 40분 잤더라도 그래 어쩔 수 없다 라는 마음으로 평소라면 10시간 하던 공부를 9시간 20분이라도 찍고 마무리를 했으면 슬럼프가 올까요? 슬럼프가 올 확률이 훨씬 적을 거예요. 공시탈출 학생 중에서도 설정된 플랜이 하루 밀려버리면 아 그냥 망했다 하면서 그 의욕을 완전히 상실하는 학생이 있는 반면 밀려도 막 따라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시험을 포기할 게 아니라면 지금 주저앉는 것은 수험 기간을 늘리는 것일 뿐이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넘어져도 털고 다시 달리는 사람이 될 것인지, 넘어지면 그 자리에 주저앉는 사람이 될 것인지. 주저앉아 있는 동안 다른 경쟁자가 따라온다는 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환경 설정 제4원칙, 확실한 보상. 여러분 합격을 하고 나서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설문을 했는데 설문 결과를 쭉 보니 수험생활을 하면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적어주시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과자 왕창 사서 누워서 하루 종일 넷플릭스 보기. 근데 이거 수험생활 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정말 평일에 열심히 공부하고 주말 하루 정해서 하루 종일 넷플릭스 보는 거 왜 못합니까? 여행을 가고 싶어? 나 진짜 평일 동안 해야 될 분량 다 채우고 주말에 1박 2일 여행 갔다 오는 거 가능하다는 거예요. 수험생이라고 해서 매일 한계를 느끼면서 공부를 하면 지칩니다. 적절한 보상은 수험생활의 활력이 됩니다. 환경 설정 제5원칙 페널티. 돈만큼 강력한 페널티 수단은 없어요. 저는 학생들이랑 새벽 5시부터 공부하는 미라클 모닝을 하는데 예치금 10만 원을 내고 진행해요. 성공을 하면 예치금 전부를 돌려받고 실패한 사람의 예치금 10만 원이 성공한 수험생들에게 분배되는 구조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지금 4달째 진행 중인데 실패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예치금 제도가 없었다면 4달 동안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공부를 할 수 있었을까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환경 설계, 이것이 성공, 합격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에 환경 설정 5단계를 적용하시면 여러분은 반드시 다른 사람보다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대박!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면 공시 탈출임이 궁금한 거 다 대답해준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겠다.